잘 가준다면 여기 위에 있는 유동성들까지 먹어주는 라인, 그러니까 애초에 봤던 이 라인 정도로 보고 있는데 아래에서도 지저분하게 했던 만큼 위에서도 이 라인을 딱 맞춰줄 거라는 기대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중간에 부분 익절도 해갈 거고요. 드디어 차트의 비밀을 풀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장입니다. 토요일이죠. 시기가 적절해서 영상을 업로드를 합니다. 맛있게 보시고 주말은 무빙이 크게 없으니까 충분한 준비 시간이 되실 겁니다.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을 꼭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업로드 시간하고 갭이 있어요. 자, 영상 시작에 앞서서 혹시나 제 영상을 보고 계실 수도 있는 유튜버 분들께 전달을 드립니다. 제가 구독자가 정말 빨리 모이는 방법을 알게 됐습니다. 공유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잘 맞추는 것도 중요한데 한번 맞출 때 도파민 쫙쫙 나오게 먹어줘야 되고 틀릴 때는 적게 틀리면 되고요. 영상이 조금 더 재밌으면 좋고요. 구체적으로 타점과 시나리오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서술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근거는 반드시 고개가 좀 끄덕거릴 수 있을 만큼 설득력이 있어야 될 거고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이 의심이 좀 많으시거든요. 24시간 노방종 라이브로 매매를 증명까지 해주시면 확실하게 구독자가 느실 겁니다. 이런 거 하실 수 있죠. 그렇게 하시면 이렇게 영상 하나마다 2300명씩 뭐 안 돼도 500, 600명씩 늘어날 겁니다. 그런데 아무도 이런 모든 과정이 100% 충족되는 채널까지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이 구독 버튼을 좀 눌러주시고 한번 쭉 지켜보신다면 이 채널의 유니크한 가치는 계속 느껴가실 겁니다. 인트로에 지난 시황 관점 정리를 잠시 가져왔었는데요. 뭐가 틀렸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댓글로 찾아와가지고 계속 요새 뭐 틀린다는 이런 얘기들을 해요. 제 시황 영상 이후에 오늘까지 사이에서 텔레그램 및 카톡 라이브 속에서 실매매하는 과정을 봐오셨던 분들이 계시죠. 그분들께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잘 맞다, 자주 틀린다 이런 것들이 객관적인 평가가 나오겠죠. 지금 이 시간에도 밤새도록 라이브로 질문에 답도 해드리고 대응도 하면서 밤을 새고 시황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댓글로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트에서 발견되는 그림들을 이론을 가미해서 설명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꼭 여러 가지 깨우치시고 이 영상을 보는 15분이 여러분들 오늘 하루 일과 중에 가장 값진 15분이 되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체크포인트 첫 번째 관점 변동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맥락이 뭐였습니까? 이 채널이었죠. 상단을 터치하지 않고 내려갔기 때문에 하단이 유의미한 반응이 있을 거다. 우리가 돈을 벌어야 하는 포인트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힌트가 되는 지점에서 돈을 벌어야 되고 4번부터는 돈을 벌기가 어렵게 나올 거다. 이 얘기였습니다. long try를 해서 돈을 벌 수 있다는 얘기겠죠. 그러면서 단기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90K를 내려가는 이 시나리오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지난 영상이고요. 그 후로 전개는 이런 방식으로 되었고 채널 하단에서 한번 트랩 회귀가 확인되고 나서 춤에 마지막 깔끔한 retest까지 세 번째 롱까지 잡아서 평단을 이쯤 형성을 하고 차트가 올라가는 걸 지켜봤습니다. 그럴 때 마냥 이거 하나 믿고 기도하면서 있으면 안 되니까 시나리오를 짜야 되겠죠. 제가 짰던 시나리오는 엘리어트 웨이브 이론에 따라서 1, 2, 3, 4, 5 이런 impulse를 그려주면서 올라가면은 위에서 숏 잡고 익절 안 하고 있던 사람들 유동성도 다 따먹고 impulse처럼 보이는 상승이 나왔다면 엘리어트 파동 보시는 분들이 내려와 왔을 때 미친 듯이 롱을 쳐줄 거기 때문에, 왜냐? impulse 나오고 나면 그 다음에 또 impulse로 올라간다는 그런 동화 같은 얘기가 전해 내려오거든요. 저도 그거 기다리다가 코린이 때 대가리 많이 깨졌습니다.
쭈빼기.
어쨌거나 이렇게 상단을 올려서 숏 손절 물량에도 물량을 넘기고 impulse 보는 사람들한테도 물량을 넘기고 이까지 내려오면 삼각수렴을 보는 사람들한테까지 물량을 넘기면서 그렇게 빅 숏을 이어가는 그림을 봤었습니다. 자, 문제는 변수가 생깁니다. 제가 1차 익절 구간으로 잡았던 곳이 117.5K로 브리핑을 했어요. 여기까지 차트가 올라왔을 때 저는 일단 수익 실현을 했고 잠깐 쉬었다가 다시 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미국 국민연금으로 crypto 투자가 가능하도록 트럼프가 행정명령 서명을 하죠. 어디서요? 여기서 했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리플이 막 고점을 찍어버리고 비트코인도 마지막에 FOMO가 오게끔 상승을 하더라고요. 이것 때문에 시나리오가 바뀐 게 큽니다. 시기적으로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그런 뉴스가 터졌으면 여기를 고점으로 볼 건데 여기에서 뉴스가 터지니까 저는 역으로 이게 더 못 올라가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평선도 뭉치고 있고 그 지점이 여기가 아니고 여기더라는 거죠. 아직까지 본격적인 하락이 나오지도 않았지만 저는 여기에서 지체 없이 고지를 합니다. 유튜브 커뮤니티에 즉시 게재를 했고요. 텔레그램 카톡방 고정 댓글 같은 것들도 바로바로 전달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영상과 다른 점이 발견됐을 때 빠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고정 댓글 보시고 커뮤니티에 들어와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욕을 하지 마시고요. 시나리오의 시작점과 끝이 있다고 하더라도 중간에 경로들은 얼마든지 세부적으로 바뀔 수가 있겠죠. 이런 시나리오를 그려두면은 핀트가 나가는 곳이 어딘지도 압니다. 거기서 유연하게 다음 챕터로 바로바로 넘어가 드리고요. 브리핑을 다 해드립니다. 고집 부리다가 크게 손절 나가서 대가리 터지고 그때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힌트 받고 캐치해서 손실 나기 전에 미리 바꿉니다. 자, 그렇게 어쨌거나 익절 겸 hedging을 잡았던 이 구간이 저한테는 지금 주 포지션으로 변경되었고 롱은 이까지 끌고 와서 먹는 게 아니라 여기서 부분적으로 익절을 계속 날려갈 겁니다. 이 당시 시작했던 시드의 30% 정도가 지금 상승이 돼 있어요. 이렇게 시나리오의 첫 번째 장은 마무리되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한 장을 넘겼습니다. 체크포인트 두 번째, 바로 관점 결론으로 넘어갈게요. 비트코인 1시간봉 차트로 왔습니다. 이전 관점 변동 챕터에서 눈치채셨겠지만 저는 여기서 뉴스를 보고 FOMO가 와서 롱친 개미들 구제를 해주지 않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런 하락 추세에서 근거를 잡고 용감하게 저점 매수했던 사람들을 실컷 조롱을 하다가 다 오르고 나서 뉴스를 하나 보고 롱을 날로 먹으려는 그런 욕심의 혹덩어리가 이렇게 하나가 보이죠. 이거는 고통을 받아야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117.5라는 고점은 제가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이 시점부터 1%도 되지 않는 구간입니다. 여기를 넘어서면 제 관점이 틀리는 거고요. 살짝 따끔하게 손절이 나갈 겁니다. 대신에 맞는다면 욱신하게 먹을 거니까 나중에 틀려서 욕하러 오시는 분들도 제가 틀렸을 때 조금만 따끔하게만 욕을 해주세요. 어쨌거나 저는 계속 이렇게 대차고 용기 있게 갈 겁니다. 앞으로도. 자, 여기 이제 차트 분석을 처음 배우시는 옆집 순이 할머니께서도 그을 수 있는 추세선이 있습니다. 임펄스면은 이런 거 이렇게 네 번씩 건드리고 올라가지 않아요. 얘 깨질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이거 깨질 때 추격 숏을 타면 되느냐? 아닙니다.
저는 지금 이거 주말 박스권 보고 있어요. 여기서 추격을 타면은 계속 괴롭힘 당할 수 있습니다. 저는 주말간 이런 박스권 이후에 하단 이탈을 본다. 이게 결론이고요. 어디까지 내려가느냐? 저는 열흘 정도 안에 103K 보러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110K를 보시는 분들이 좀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작도상의 1차 값이 110K에 있습니다만 여기를 밀어버린다는 생각을 조금 가지고 있어요. 작도 구간은 맞습니다. 103K까지 가고 나면 그 다음은 뭐냐? 113까지 반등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지도 않았는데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다음 시황 전까지 잘하면 그 안에 이루어질 수도 있는 일이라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 하락이 90K까지 나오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죠. 이건 지금 결론만 말씀드린 겁니다. 일단 이번 주말은 이 박스 상단의 타점을 한두 번 정도 더 줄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만 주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챕터들을 들으시면은 중간 과정까지 같이 동기화가 되실 겁니다. 세 번째, 메이저 피보나치의 확정. 한 번씩 제 라이브를 보시다 보면 소름이 돋을 정도의 정확도로 차트 끝 꼬리를 잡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 피보나치를 작도를 할 때 대충 끝에서 대충 끝까지 작도를 하게 되면 과정은 맞을 수 있지만 결국 중요한 결과값이 안 맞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오랜 시간 차트 분석을 하면서 이 마지막 결과값의 정확도를 올리는 방법을 깨달았고요. 안 맞으면 바로 버릴 수 있는 정도의 신뢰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긋는 하락 구간의 첫 피보나치는 고점은 여기인데 channeling과 결합했을 때 유의미한 첫 반응을 보였던 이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저점이 111920이 아니라 113.2K를 잡고 피보나치를 작도를 했을 때 차트상의 저점은 1.13값이 되는 겁니다. 불규칙 트랩이라는 거죠. 그랬을 때 이 구간의 해석도 트랩을 만들고 내려왔고 다시 이 트랩의 고점을 뚫는 일은 없어야 하는 겁니다. 이 메이저 피보나치대로 내려갔을 때 제가 최종 가격으로 보는 롱자리는 지난 시간에 얘기했었던 90.8K 여기서부터 3차 값에서 상당히 자주 나오는 수열입니다. 3.382, 89.4K입니다. 이 두 개의 간격이 1.6%의 레인지로 잡히게 되고요. 이 값은 앞전에 올라가면서 만들어졌던 정확하게 FVG 갭과 일치합니다. 저는 여기서 롱을 받겠다고 오늘 미리 얘기를 하고 있어요. 중간에 103K를 놓고 있는 거는 여기가 갭 구간이기도 하지만 1차 값을 밀어버리는 포인트에서 손절이 많이 벌어질 걸로 봅니다. 그래서 역설적으로 여기서 반등을 보고 있어요. 지금부터 내려가는 거는 액션이 한 번밖에 안 들어갈 거예요. 여기서 딱 한 번의 hedging이 있을 거고 그 다음이 롱입니다. 체크포인트 네 번째, dominance 분석. 여러분들 알트코인 관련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죠? 저는 이번 주말까지 해서 alt장을 한 달 정도는 피해야 한다고 하는 관점입니다. 혹시나 영상이 올라가고 있을 쯤에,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쯤이죠. 월요일 아침까지 잡아도 됩니다. 느닷없이 오만 개잡 코인들, 김치 코인들 20, 30%씩 올라가고 있으면 얼추 끝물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트코인 dominance 일봉 차트입니다. 2021년도 불장이 끝나고 나서 alt장이 올 때 비트코인 dominance가 폭락을 했죠. 그렇게 저점이 형성이 되고 여기서부터 맥락을 찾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3년치의 밴드라는 얘기죠. 사람마다 밴드의 크기는 다를 수 있겠지만 저는 이 하단을 테스트하러 내려온다는 관점이고 거기서부터 dominance가 다시 급상승을 하면서 불장이 시작될 걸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구간을 다시 좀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목적지까지 내려오는 패턴이 바로 내려온 게 아니라 여기서 한번 ABC로 튀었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러한 엔딩 패턴으로 저점을 여러 번 낮추는 이런 그림을 그려볼 수 있겠죠. 그랬을 때 남은 도미 하락폭은 길어야 하루 이틀이고 그 다음엔 또 반등이 예상됩니다. 제 관점대로라면 비트가 117.5K를 찍고 내려간다는 관점, 도미가 상승한다는 관점, 도미가 상승하는 기간은 대략적인 스케일로 봤을 때 열흘 정도가 되겠죠. 도미가 반등을 한다, 비트의 조정이 예상이 된다. 이렇게 되면 제 시나리오 안에선 죄송하게도 alt의 지옥을 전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물론 당연하게도 언제든지 제가 틀릴 수 있습니다. 야, 니 말 믿고 alt 다 팔았는데 더 오르더라 이런 소리 듣기 싫고요. 많이 불안하신 분이라면 부분 현금화를 해두고 내려갔을 때 더 싸게 사는 중도적 전략이라는 것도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개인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언젠가는 alt가 가겠죠. 리스크 관리 정도의 수비적인 활용으로 관점을 들으시길 바랄게요. dominance의 저점은 대략 60%를 살짝 깨는 정도에서 하락이 멈출 걸로 예상을 합니다. 체크포인트 다섯 번째, anchored VWAP. TradingView tool 안을 보시면 여기 projection tab에 anchored VWAP이라는 tool이 있습니다. 저도 이 tool을 구독자한테 듣고 한 번씩 참고 삼아 보는 거라서 소개를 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이 tool은 저점을 형성하고 올라왔던 그 과정에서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누르면서 매수를 했을 거 아닙니까? 그 매수 시점은 사람마다 각자 다를 수 있겠지만 저는 여기를 잡겠습니다. 그랬을 때 아까도 얘기했던 의도된 저점, 그 뒤에 추가적인 trap으로 물량을 짜내서 올라왔다는 것까지 다 쳤을 때 이러한 밴드 하나가 형성이 됩니다. 이게 꽤나 단기 지지나 이런 부분들이 잘 맞고요. 단기 지지구간을 측정할 수 없으신 분들은 참고로 보실 만한 tool이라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게 끝이 아니라 이 중단선이 언젠가는 훼손이 될 거 아닙니까? 아까 제가 이러한 박스를 주말 기간 동안 박스권의 moving의 범주로 뒀는데 살짝 뚫는 척을 했다가 들어가는 whipsaw moving은 있을 수 있겠죠. 전 이 VWAP의 중단선을 내려와서 마감을 하는 그 candle이 방향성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추세가 지속이 된다면 이 중단을 웬만하면 건드리지 않는 것을 많이 관찰을 했어요. 체크포인트 여섯 번째, 단봉 trap 형태. 우리가 일정한 작도 기준선이라든지 대각선의 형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부적인 작은 프레임으로 봤을 때 뚫고 나서 지지를 그리고 반등을 주는 척을 했다가 회귀하는 것을 trap이라고 부릅니다. 이거를 candle 하나를 놓고 봤을 때 양봉으로 돌파하고 지지받고 말아올리는 척을 하죠. 그 다음 candle에서 회귀를 해버리면 이런 형태가 됩니다. 오늘 또는 내일 사이라도 만약에 들어와서 마감을 하는 candle로 형성이 된다면 조금 주의를 추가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체크포인트 일곱 번째입니다. divergence의 해소. 비트코인 3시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4시간 봉은 divergence가 그 당시에 없었고 3시간 봉에서는 divergence가 걸렸어요. 그렇다면 3시간 봉 프레임으로 이 divergence가 해소되는 지점을 봐야 되겠죠. 117.5K는 정확하게 과매수 라인에 마감을 치고 내려온 상황입니다. divergence를 걸고 올라왔고 그 divergence가 해소가 되었으니까 상승이 끝났을 수도 있다는 전제를 열어야 한다는 거죠. 적어도 상승 divergence는 유효 조건에 충분히 도달을 했습니다. 오히려 추가적으로 윗값이 남았다는 증거가 부족한 상황이에요. 더불어서 1시간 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1시간 봉 차트가 divergence를 보여주면서 하락 추세로의 추세 반전이 오히려 증거로 잡히죠.
체크포인트 여덟 번째, 희망회로. 조금 지루하실 만한 시간이라서 재밌는 얘기 좀 해볼게요. 제가 90K를 간다고 하니까 이런 쇼충이 새끼 하면서 어떻게 거길 가냐 욕하시는 분들이 한 트럭이라서 저는 항상 제 사상 검증을 해야 됩니다. 근데 사실 제가 제일 비트코인에 미쳐있는 새끼고요. 이번 장을 최대한 350K 때까지도 열고 있다고 보고 있는 놈입니다. 순수 재미로 봅시다. 차트를 얼마나 크게 보고 그 안에서 요 작은 하락 하나를 보는 건지 여러분들도 이게 머릿속에 똑같이 있어야 됩니다. 비트코인 역사가 담겨져 있는 비트스탬프 주봉 차트입니다. 2달러 때부터 기록이 되어 있는 차트예요. 구간이 크니까 로그 스케일로 바꾸시고요. 200일 이평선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제 구독자 중에 웃긴 댓글님께서 제보해 주신 내용인데요. 그 35만 유튜버 그분 말씀이신가요? 예, 맞습니다. 제 구독자분이세요. 이 보라색 선 200일 선을 좀 연구를 하다 보니까 재밌는 포인트가 있더라는 거예요. 첫 번째 사이클의 불장 고점, 이 가격이죠. 200일 선이 앞에 불장 고점까지 올라왔던 이 시점, 그러니까 딱 여기죠. 여기가 다음 사이클의 종료 지점이었습니다. 그러면은 200일 선이 다음 사이클의 고점까지 왔을 때 이때죠. 여기도 얼추 다음 사이클의 고점과 일치합니다. 그렇다면 지난 사이클의 고점, 여기까지 보라색 선이 올라오는 시점이 대략의 사이클적인 고점이 아닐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차트가 올라가면은 각도도 살짝 올라갈 거기에 대략의 시점을 보니까 26년도 3월 말로 잡힙니다. 너는 요번에 12월 달쯤에는 종료될 걸로 보지 않았느냐. 여기서 그러했듯이 쌍봉의 형태가 간다면은 여기 어디선가 고점을 찍고 눌렸다가 되돌림 주고 내려올 수 있겠죠. 이런 것들 참고로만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트장 노리시는 분들은 이럴 때 재미를 많이 보실 수도 있어요. 사실 이것도 큰 근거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이 시간을 가지는 이유는 이런 좋은 아이디어와 연구는 저는 늘 칭찬을 해드리고 싶어요. 남들이 다 하는 공부보다는 나만 할 수 있는 그런 연구가 소중한 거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하시길 바랄게요. 체크포인트 아홉 번째, 타점 손절. 철학적인 파트 그리고 매매 스킬에 관한 그런 내용을 다룰 겁니다. 제가 아래 구간에서 롱을 잡을 당시를 빗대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아주 중요한 매매 관념입니다. 차트가 이렇게 내려올 때 제가 롱을 기다리면서도 생각을 하겠죠. 경계심을 가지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보는 이 자리가 순간적으로 만약에 밀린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저는 이런 거를 타점 손절이라고 합니다. 내가 틀렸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죠. 포지션을 잡는 와중에 타점 손절이라고 하는 게 두 번, 세 번이 날 수도 있습니다. 주로 0.5% 정도면 되겠죠. 그 정도 밀리면 여기가 틀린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하지만 설령 제가 여기서 털렸다 하더라도 그게 관점의 변동은 아니고요. 관점이 변동됐다면 여기서 손절이 나가고 여기서 숏을 타야지 맞는 거겠죠. 근데 그게 아닌 겁니다. 롱 손절했다고 바로 숏하면 이런 거는 10번을 하면 7번이 죽습니다. 이런 손절을 고려하기 때문에 애초에 풀시드, 풀베팅을 하지 않고요. 아까도 서술했듯이 3분의 1이 들어가고 내 관점이 맞아갈 때 3분의 1을 쓰고 되돌림을 고려했을 때 3분의 1을 남겨놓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에서도 제가 여기서 숏을 잡고 현재 약간의 추매를 했는데 내려가고 있는 구간 폭을 25% 정도 내려간다고 대폭락이 나온다고 해서 제가 여기서 고배를 담습니까? 제가 관점에 자신이 있다 하더라도 저는 풀베팅을 하지 않습니다. 손절을 감안하기 때문이죠. 비중이 작으면 손절을 0.5% 구간 혹은 1% 구간을 하더라도 시세에 큰 변화를 주진 않습니다. 1%짜리 손절을 3번 당하면서도 관점을 지킨다면 그게 차후에 10% 구간의 수익을 가져오기도 하니까 충분한 보상이 돼요. 제 관점 참고하셔가지고 여기서 롱을 잡고 수익을 거두신 분이라면 그 돈 모두가 여러분들의 것이 아니고요. 그 수익금은 다음 매매에서 다음 포지션을 개시하는 시점에 타점 손절 2, 3회를 겪을 수도 있다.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머릿속에서 공제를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수익금 중에 일부는 다음 매매 비용으로 쓰인다. 이게 제가 하다 보니까 멘탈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더라고요. 그러니까 돈 인출해가지고 양주 사먹고 돈 뿌리고 다니시는 구독자분들이 안 계시길 바라는 마음에 잔소리 한마디 덧붙였고요. 끝으로 오늘도 역시나 영상에 혹시나 여러분들이 어려운 점이 있었다면 댓글로 코멘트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쉬우면 쉬웠다고 칭찬을 해주셔도 좋아요. 여러분들의 이 댓글과 신규 시청자분들의 구독 피드는 저의 채널 알고리즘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게 돈이 드는 거 아니니까 부탁을 꼭 좀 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 결과지 설레이는 마음으로 기다려 보겠습니다. 손절 나가도 위에서 다시 탈 거예요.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 누구보다 빠르게 시황을 접하는 방법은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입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강요는 아니고요.
우진아, 네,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